긁어. 아, 존나 긁어. 배달 아르바이트를 가기 위해서 가방 아래다가 빳빳한 박스와 종이를 넣고 있습니다. 딜리버리 백도 다 돈이야. 그래가지고 가는 수공업으로 만들고 있어요. 모양도 딱 잡히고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합격이야. 이제 늦기 전에 빨리 가봐야겠어요. 결제 떡볶이. 혹시 사장님?
누구? 바로 온 친구군요.
아, 네. 아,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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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당연히 하셔야죠.
식사는 하시고 오셨어요?
오자마자 밥을 축낼 순 없어서 식사를 하고 왔습니다.
하고, 네네.
사장님 다시 잡아주시는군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하나 안 했어. 제 주문을 유도할 수 있는 전단지를 넣어야 됩니다.
아, 네, 사장님 다녀오겠습니다. 이곳은 굉장히 길이 좋습니다. 아주 개꿀. 음식이 식기 전에 빨리 가야겠어요. 여기 오르막길. 아유, 아유. 얘가 중학교고요. 좀 더 올라가도록 할게요. 지도를 봐야겠습니다. 더 가야 돼. 정동 전자 킥보드 개부럽다. 이게 아래인가? 크림리 마트? 여긴가? 아, 올라가야 되는구나. 여기 들어가야 되는구나. 와, 여기 아파트 진짜 많다. 와. 아, 저기 있다. 저기 놀토 애들이 나의 엄복동 칼을 가지고 갈 수도 있으니까 잠지적 합리적 의심이죠. 주차를 해놓고. 우선 여기서 음식을 빼서 갈게요. 앞에서 빼면 손님이 기다리시기. 아, 안녕하세요. 여기 좋은 주말 되세요. 아휴, 밖에까지 나가서 기다리셨네.
네?
거주지 사세요?
아니요.
아, 여기 만족도 여기 저기 피트니스 클럽 들어온다고 나라에서 만든다고 하는데
아, 그래요? 저 알바 와가지고 여기 안 살아요.
중요한 것만 해야 돼. 목이 너무 아파.
이게
여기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
주말에 고생이 많으시네요.
알았어.
어머 세상에 이거 저 주시는 거예요?
아직 저 직원들 있어.
아이고야.
직원들.
어머 선생님 감사합니다.
마녀도 이렇게 이쁘게 해주면 하나 주게 돼. 이렇게 사람이 다 자기 할 탓이야. 뭔 얘기인지 알죠?
네, 감사합니다.
잘 가.
네. 주님.
떡볶이엔 치킨이다. 빨리 매장 복귀해서 하나라도 더 하자.
네. 네, 복귀하겠습니다. 저는 복귀합니다.
모텔에는 숟가락 젓가락을 꼭 넣어줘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가요? 만점입니까?
전단지를 넣지 않으면 고객의 재주문을 유도할 수가 없다고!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지금 저와 같이 가는 곳은 모텔입니다. 턱이 있으면 궁뎅이를 살짝 들어줘야지 배달하는 음식이 손상이 안 가네. 이렇게 턱이 있을 때 엉덩이를 살짝 들어주세요. 제가 예전에 모텔에서 알바도 했었잖아요. 모텔에서 음식물 많이 시켜주세요. 아니, 모텔에서 얼마나 많은 칼로리 소비가 있었을 거야. 저와 함께 가는 할아버지 동지가 있어서 마음이 너무나 편합니다. 엑스 저런 거 조심해야 돼요. 제가 받게 되면 내 알바비보다 몇 배는 더 많이 나갈 수가 있어. 와우, 이게 완전 모텔촌이네요, 모텔촌. 오, 엄청 많아. 여기서 한 곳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2층에 도착했어요. 두근거려. 안에서 많이 바쁘시나? 아, 네. 감사합니다. 말씀하세요.
재구매를 위해서 전단지.
잠깐 숟가락 젓가락 넣었어요?
네.
저 헬멧 쓰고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일 시키실 때 되게 목소리가 좋아지시는 것 같아요.
촬영할 때만 그래요.
도로명 주소가 훨씬 더 찾기가 쉽네요. 어? 아닌가? 이게 똑같은 건물이 옆에 하나 더 있었어요. 아니었구나. 다른 집 가서 내가 호출했구나. 여기 이쪽 건물인가 봐요. 맞나? 다시 이걸 체크 좀 해봐야겠다. 그러네요. 여기가 맞네요. 도로명 주소가 훨씬 더 찾기가 쉽네요.
호를 호출합니다. 출입문을 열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부유물 띄게 되면 식용유가 굉장히 더럽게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튀김가루를 따로 배출시키고 새로운 기름을 다시 올려주는 시스템이라고 하시네요. 맞나요, 주님?
맞습니다. 아, 뭐라.
스랭 주먹으로 긁어. 아, 존나 긁어.
<laughs>
땅에 안 떨어지게. 오, 이거 느낌 좋은데요?
재밌어요.
그럼 주님이 하세요. <laughs> 네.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케이크나 그런 거랑 비슷하게 파운드 케이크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오. 그럼 드세요.
아, <laughs> 먹으면 안 돼요.
그렇게 호락호락한 스타일은 아니신가 봐요.
이거를 매일같이 안 하면 기름이 너무 금방 상해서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뭔가 깨끗한, 아주 깨끗한 치킨을 드릴 수가 없어요.
아주 깨끗한.
<laughs> 어우, 잘하네요. 이런 노동을 한두 번 해본 게 아닌 것 같아요. 혹시 유튜브 아니시죠?
유튜브랑 연락 주신 거 아니에요? 사장님 약간 컨셉충이시네.
연출 한번 해봤습니다.
하루에 10번씩 바뀌시네 컨셉이.
네.
한 번씩.
우리 알바생 너무 특급.
특급 칭찬해주세요. 쓰담쓰담 해주세요.
특급 칭찬이야. 이런 알바 처음이네요. 그래서 저도 본연의 임무인 촬영에 신중히 열심히 다 하겠습니다.
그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 혼자 와서 이렇게 촬영하는데 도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저 보건님 팬이에요. 혹시 유튜브 아니시죠?
야, 오늘 다 했다. 아, 아직 안 돼, 아직 안 돼.
해보겠습니다.
복어는 왼손잡이인가 봐. 아, 오른손잡이였구나. 자상한 컨셉으로 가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대로 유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알겠어요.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다가 치킨 하나 없으면 대형 참사죠.
그쵸, 그쵸. 그래서 샅샅이 잘 뒤져서 이 가루를 여기다 위에 하나 싹 뿌려보세요. 한 번 더.
네.
왜냐면 가루가 하고 굴삭기처럼 파우더가 치킨에 송글송글 맺힐 수 있도록. 난 너랑 안 떨어질 거야.
아니.
우린 떨어질 수 없어.
어?
그렇게 우린 끝까지 튀겨질 거야.
저 오른쪽 귀에서 피 안 나요?
<laughs> 제가 너무 말이 많았나요? 치킨을 기름에 풍덩 담궈야 돼요.
네.
치킨을 만든 소감은 어떠신가요?
네, 치킨을 만드는 걸 공부해 왔기 때문에 순조롭습니다. 초코치킨을 만들었거든요.
아, 어쩐지 잘하더라고요.
그러지 마세요.
조금만 춤추고 있을게요.
아, 좋아요, 좋아요. 8분 30초 동안 신명나게 추세요.
네, 이렇게 허락해 주신다니. 네, 선배님 치킨 나왔습니다.
아, 이제 오늘 하루 고생 많이 했고 이제 마감을 하자.
좀 갔다 와도 될까요?
5분 전에 다녀왔잖아.
순화하려고.
아니!